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가커리어 각설탕군입니다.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공모전은 이천이십이 아이돌 캐스팅 공모전입니다. 네, 해당 공모전은 저희 슈가커리어 공모전 페이지에서 어, 상세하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대상자는 고등학생, 중학생, 초등학생으로 현재 구성되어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이십이 년 일월 칠일부터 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어, 디데이로는 백칠십사 일 남아있습니다. 상금은 일천만 원 이하라고 현재 표시되어 있는데요. 요런 이제 상금 부분은 하단의 상세 내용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분야는 예체능, 미술, 음악입니다. 주최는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 평생교육시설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자그마한 포스터가 보이는데요. 해당 포스터를 클릭하시면은, 어, 포스터를 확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해당 공모전이 어떤 내용인지 좀 자세하게 보실 분들은 클릭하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상세 내용입니다. 참가 자격은 전국 고등학교 재학생 및 이와 동등한 자격의, 자격의 청소년 개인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공모 분야는 현재 두 가지로 나, 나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신인 아이돌 캐스팅, 그리고 두 번째는 아티스트 리빌딩이 있습니다. 신인 아이돌 캐스팅 같은 경우에는 오디션 프로그램 참가자 캐스팅 관련된 기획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아티스트 리빌딩 같은 경우에는 현존하는 아이돌 리빌딩 관련된 내용을 기획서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어, 리빌딩은 멤버 교체와 컨셉 변경 등 다양하게 좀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공모 일정입니다. 접수는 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그리고, 어, 십팔 시까지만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본선 진출작 발표는 이십이 년 팔월 오일 금요일 날에 홈페이지에서 별도로 이제 공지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본선은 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 금요일 날 진행할 예정입니다. 접수 방법은 참가자 접수 후 예선 파일 등 예선 파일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파일 형태는 옆에 가로치고 저희가 다양하게 좀 적어놨는데요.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형식 맞춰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상 내역입니다. 최우수상은 상금 삼십만 원 외에 상장 그리고 장학금 구백만 원의 혜택이 있고요. 우수상은 상금 이십만 원 외에 상장 그리고 장학금 사백만 원에 대한 혜택이 있습니다. 장려상은 상금 십만 원 외에 상장 그리고 장학금 이백만 원에 대한 혜택이 있으며, 특별상은 상장 그리고 장학금 백만 원에 대한, 백만 원에 대한 혜택이, 어, 있습니다. 어, 장학금은 이제 한예진 입학 시, 어, 최우수상은 사 학기에 분할 지급되고 우수상은 이 학기에 분할 지급됩니다. 그리고 장려상은 특별상 그리고 일시금으로 지급됩니다. 해당 공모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어, 어, 자세한 내용을 좀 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어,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사이트 들어가시는 방법은 여기 홈페이지 오른쪽에 지원하기 있는데요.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공모전 관련해 가지고 어, 지원할 수 있는 사이트가 어, 나옵니다. 해당 관련해서는 여기 보면 참가 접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 다 채우셔가지고 어, 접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오늘 준비한 부분은 어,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다양하고 알찬 공모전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